바벨 curl은 잘 안 하는 편이고 막 억지로 짜주려고 저희가 취미생활을 하고 있지만 그렇다고 또 열심히 안 하는 건 아니거든요. 넓은 스타일이에요.
오. <laughs> 운동은 웬만한 선수상으로 빡세게 하시고 이거 보려고 왔거든요, 여기까지. 와, 인스타 그대로죠. 태닝 사장님이셔서 그런지 태닝이
달려있죠. 원래는 이두근 할 때 두세 가지 하는데 preacher curl machine은 항상 무조건 제일 먼저 해요.
네네. 제가 아,
이게 왜 그러냐면 저는 이두 봉우리가 툭 튀어나오진 않고 넓은 스타일이에요.
네. 어, 오, <laughs> 아, 이게 넓, 이 정도면 넓은 건가요?
네, 저는 그러니까 이 봉우리가 튀어나온 게 짧거든요.
어, 아,
이거를 바벨 curl을 이용해서 넓히기보다는 좀 이런 preacher curl로 고립을 시켜가지고 항상 봉우리가 나오게끔 해주는 편이에요.
음,
포즈를 잡았을 때 탁 튀어나오게끔 그거를 항상 중점으로 하는 편이에요.
윗부분을 먼저 시켜주고,
네, 그 다음에 이제 바벨 curl을 하던지, 근데 요새는 저는 시즌이다 보니까 바벨 curl을 잘 안 하는 편이고 그거 하고 나서 케이블 curl이나 아니면 덤벨 curl을 해주고 있어요.
음,
어, 오늘은 그냥 바로 그냥 케이블 curl 하면 될 것 같아요.
아, 네네.
케이블 진행하고 그 다음 덤벨 하면 될 것 같아요.
케이블 하실 때 팁이 있을까요?
네네.
좀 더 섬세하게 운동하는 방법이라든지.
어, 케이블은 저는 장력을 이용하는 거라서 수축 이완할 때 그 긴장을 놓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편이에요.
네네. 네.
그래서 이렇게 막 치팅을 쓴다던가 그런 거 없이 정석으로 좀 하려고 하는 편이에요.
이거를 눕는다거나 아니면 팔꿈치를 뒤로 뺀다거나 그런 거 없이.
저는 웬만하면 케이블 curl 할 때 견갑골은 좀 모아주는 편이에요.
네네.
그러니까 팔꿈치가 올릴 때 앞으로 오지 않고 고정시킨 상태에서 눌러주려고 노력하는 편이에요.
음, 네. 아,
한 두 세트만 더 하면 이제 끝날 것 같아요.
아, 그 다음에 하이라이트 <laughs> 삼 두인가요?
네.
Absurd, I like dancing on the verge. Anyone can love a pretty little mansion. But could you love a, a haunted, haunted house? Or could you love me now? A haunted, haunted, I'm a haunted.
삼두도 딱 두 가지만 할 거예요.
아,
이거 케이블로 푸시다운 한번 하고, 그다음에 one arm으로 이거 한번 하고 이렇게 끝낼 거예요.
음, 네.
한 번은 이런 스트레이트 바로 해주고 한 번은 로프로 좀 바꿔줘요.
네네.
번갈아서 하는 편이에요.
이걸로 하시게 되면 그러면 좀 더 중량을 높여서, 네.
맞아요. 중량을 좀 높여주고 로프로 할 때에는 바깥으로 짜준다는 식으로.
좀 더 수축감에 집중하면서, 아, 와, 네네.
예, 할 때 억지로 이렇게 막 들거나 하진 않아요.
아, 네네. 그러면은 손목이 이렇게 꺾이지 않고 그대로 수축될 정도까지만.
예, 맞아요.
맞아요. 그냥 자연스럽게 내려가지 막 억지로 짜주려고 벌리거나 그러진 않아요. 그 이거는 정말 사람 스타일인데 저는 내릴 때 바가 이게 수직으로 떨어지는 걸 좋아해요. 저는 몸 쪽으로 안 하고 등으로 당기려는 성향이 있어가지고 그거보다는 어깨랑 고정시키고 팔꿈치까지는 여기서 예, 이 아랫부분만 이용하는 식으로 예, 그렇게 하고 있어요.
아, 네. 어, 어느 정도까지 올라오지?
아, 여기까지 올라갑니다.
아, 여기까지.
네.
Haunted, haunted house. If you're too scared, get out. A haunted, haunted, I'm a haunted house.
오, 너무 좋은데요?
괜찮죠?
네, 아, 천천히 하니까, 와, 이거 펌핑감 장난 아니에요.
네, 이게 템포가 중요한 것 같아요, 운동할 때.
네, 와.
그래서 네거티브를 잘 가져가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아, 네네.
가져가면서 중량 올리는 건 상관없는데 네거티브 아예 못 가져가는데 중량만 무조건 올리는 거는 오히려 몸을 다치게 하는 거라고 봐서 예, 내가 원하는 타겟 부위에 중량을 잘 꽂을 수 있는 그런 테크닉이 먼저 되는 게 먼저인 것 같아요.
음. 아, 테크닉적인 부분만. 아,
근데 또 사람마다 또 이 스타일이 다른 거니까 네거티브를 중시하는 거고, 이제 본인이 생각했을 때 내가 타겟 부위에 중량을 실을 수 있다라고 하면은 그 템포는 다 다른 것 같아요.
네. 음.
정답은 없는 것 같아요.
음.
네.
So dark and cold-hearted, I'm breathless to say the least. So far from superstar, and my daydreams are killing me.
네.
Feel like I'm losing my mind. I'm never feeling okay.
One arm extension을 서서 하시는 이유가?
네. 아, 진짜 앉아서 하는 것보다 서서 하는 게 저한테는 안정적이어서 앉는 것보다는 저는 서서 하는 편이에요.
네. 아.
뭔가 앉아서 하면은 뭐 말씀하신 것처럼 코어도 좀 무너진 느낌이 있고 무게는 이제 당연히 들겠지만 서서 하는 게 저는 편하더라고요.
음. 네.
근데, 근데 이십이 은근히 그렇게 또 안 무거워요.
저는 아. <laughs> 한번 저는 그럼 일단 십, 십이로 잡을 때는 가운데 잡으세요? 아니면 끝, 끝,
아, 저는 좀 웬만하면 좀 올려 잡는 편이에요, 오히려. 예.
아, 오, 오, 오히려 올려 잡으세요?
아, 아, 반대죠, 반대죠.
아, 이렇게 여기가 이제 아, 받쳐, 받쳐지게.
예, 그치. 예, 맞아요. 네. 이 각도는 성원 선수님이 편하신 각도 찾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아.
뭔가 막 수직으로 말아 이런 것보다는 내가 팔꿈치에 무리가 가지 않는 각도가 있어요.
아, 네. 여섯, 일곱, 여덟,
넷,
Just let me fall to my grave.
여덟.
Heart
이게 아시겠지만 위로 올릴수록 장두 쪽이 오잖아요.
네네. 장비. 네.
웬만하면 장두에 힘 많이 주도록 하는 편이에요.
over my head. Even when you lived alone to make your parents mad.
여섯,
Say goodbye to your old life, turn the page, fall on my bed.
아홉, 하나만 더, 여덟, 여덟.
I don't care, loving you over my head.
자, 여러분들 이렇게 오늘 가슴 운동 세 종목, 이두, 삼두 두 종목씩 이렇게 운동을 해봤는데, 일단 저는 운동하면서 느꼈던 거는 생각보다 힘들지 않았다. <laughs> 운동은 힘들지 않았는데 이제 운동의 퀄리티랑 그런 거는 어, 정말 엄청 높았던 것 같아요. 다른 분들이랑 이제 운동해봤을 때랑 또 비교해서 운동 끝나고 나서는 펌핑감이나 그런 게 어, 좀 질이 달랐던 것 같아요.
어차피 운동에 정답은 없는 거니까 여러 선수분들과 운동하시면서 좋은 거는 나에게 맞추고 안 맞는 거는 과감히 버리면서 좋은 것만 습득하시는 게 제일 좋으실 것 같아요.
네. 네. 오늘 좋은 정보 어, 나눠주셔서 감사하고, 제가 이제 동현 선수님을 이 자리에 소개시켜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도 좀 마인드 세팅 공유해 주셨으면 하는데, 새벽마다 이렇게 운동 나가시는 게 사실 쉽지는 않잖아요.
네네. 이게 저도 처음에는 힘들었는데 이게 습관이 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아,
습관이 되면 저희가 밥을 먹듯이 똑같이 새벽에 일어나면 그냥 습관적으로 나오는 것 같아요.
아,
그리고 뭐든지 간에 목표를 가지고 하는 거랑 목표가 없는 거랑은 다르기 때문에 목표가 명확히 인 상태에서 하는 거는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저는 사실 제 운동에 대한 가치관이나 그런 거는 동현 선수님께 정말 배울 점이 많다고 생각을 하고, 시간을 쪼개서 운동을 하시지만 직업처럼 타 바디빌더 선수분들처럼 직업 정신을 가지고 하시는 걸 보면서 그게 진짜 보디빌딩 아닌가 생각을 하거든요.
네.
저는. 취미지만 직업 정신 가지고 해야지 몸이 나온다는 거.
맞아요.
취미지만 취미가 아닌 거.
맞아요.
그래서
저희가 취미생활을 하고 있지만 그렇다고 또 열심히 안 하는 건 아니거든요.
<laughs> 맞아요.
운동을 또 할 때에는 정말 열심히 하고, 저는 이제 운동을 할 때 그러니까 모든 일을 다 마치고 나서 저에게 주는 보상이라 생각을 해요. 우리 아이를 보고 가게 청소를 하고 손님들을 맞이하고 그 모든 것을 다 하고 난 다음에 마치고 나서 주는 상이기 때문에 그래서 좀 재밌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아, 저도 이런 가치관을 좀 배우고 싶고, 왜냐면 운동이 힘들긴 해도 누가 시켜서 하는 거 아니고 내가 좋아서 하는 거고, 어떻게 보면은 즐겁잖아요. 즐거우려고 하는 건데, 근데 힘든 거는 사실 저희가 원하는 걸 얻기 위해서 당연한 거고, 운동할 수 있는 시간 자체가 주어진다는 게 감사해야 되는 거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맞아요.
만약 여러분들께서 정말 그 몸이 좋아지고 싶은 목표가 있으시다면은 시간을 쪼개가면서라도 이제 운동할 시간을 마련해서 그거를 습관화 하시는 거를 좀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운동 너무 잘 배웠고, 대회 준비 이제 칠 주 남으셨는데 어떤 종목 출전하시고 또 어떤 마음가짐으로 출전하시는지 또 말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즐거웠습니다. 저는 일단은 엔피씨 내추럴 대회에 프로전 보디빌딩 참가를 염려해 두고 있고요.
가까이 있었죠.
당연히 목표는 프로카드 취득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목표는 제가 그날 기회가 된다면 저희 아이랑 가려고 하고 있는데 열심히 훈련해서 제가 따면 좋겠지만 프로카드를 따서 저희 아이에게 안겨주는 게 제 지금 현재 목표입니다.
네네. 아, 어, 선수님 저랑 같은 대회 출전하시니까 많이 응원해 주시고, 저는 다행히 classic physique라서 같은 무대에 안 설 것 같아서 안심입니다.
아, 저도 너무 다행입니다.
<laughs> 여러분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득 오득 근. <laughs>